아니고 뭐라 해야 되노? 기본 저거야. 와우. 와! <laughs> 야! 야, 뭐야? 와. 야, 뭐야? 8,000, 18,000. 야, 뭐야? 2600. 아, 존나 마음에 든다. 좋은데요? 오. 오호호. 간지 뒤진다. <laughs> 와, 간지 뒤진다, 이거 뭐야. 지린다. 깨말만 나노. 와, 개 이쁜데? 방송에서 소중히 말 좀 해. 뤼썰을 먹튀하자. <laughs> 와, 지린다. 아장건방 존 이펙트가 다 살리네. 그러니까. 와, 지리는데? 어디 가볼까? 던전 한번 들어가 볼까? 아, 씨발. 제가 어둠 던전 살아. 어둠 던전 또 들어가 봐야지. 이펙트 다 데미지 비교해보자. 얼른 바꿔서 평타만 쳐보자고? 어? 평타? 평타만 한번 쳐볼까? 베놈으로? 아무도 <laughs> 뭐라 안 한다고. 아무도 뭐라 안 한다고 훔쳐가라는데 이거? 어? 해보자 한번. 평타만 한번 쳐보자. 정상적인 <laughs> 거래가 맞대. 아, 그랬다 형. 존나 웃기네. 우와! 어때 형님들? 우와! 우와! 우와, 씨, 지린다. 이 뭐야? 와, 일단 평타 보자. 19,000에서 10,000, 8,700, 10,000, 1700, 10,000. 이래가지고는 어떻게 알지? 형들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알 수 있지? 8,700. 아, 이한영님 어서 오시고. 9,000.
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? 분당 테스트가 최고인가? 와, 검. 데미지는 3분 경험치로 해볼까? 잠깐만. 평타만, 오케이. 3분? 3분씩 해보자. 숫자 보면 느낌이 나는데, 뭐 일단 해보자. 해보는 게 완벽하니까. 그지?
오늘도 접속 강화 버튼 눌렀더니 터졌어. 내 전설 무기와 또 깨졌네. BJ 윈설 등장. 강화하다 울다가 웃다가 뒤집어지고 다신 성공 다시는 성공. 실들도 잔포 강화는 멘탈 게임.
근거리 피해 차이? 카르마티는 누구? 카르마티는 누구십니까, 형님? 얘 똑같다, 형님. 근데 2500만이다, 둘 다. 와, 둘이 완전 똑같네. 와, 둘이 이렇게 똑같다고? 이럴 수가 있나? 이럴 수가 있나? 둘이 완전 똑같아, 거의. 와, 족간지. <laughs> 와, 존나 멋있다. 개멋있다. 내가 볼 때 둘이 비슷비슷하네. 둘이 비슷비슷한데 나는 무조건 이거 낄 것 같다. 와, 15영무 좋다. 와, 전무 12검을 제끼뿌네. 그럼 14? 14검만 돼도 전무 굳이 낄 필요 없다 이거네. 얘는 심지어 사냥으로 보면 공속인데. 그거 본주님은 맨손 사냥 계시나? 그럴걸? 백업이요. 와, 지리긴 한다 이거.
지려버리네. 아, 색깔 이쁜 거 봐라. 이거랑 좀 가까이서 볼까? 요거랑 빨간 색깔 검. 아! 기본 검이 없네, 내가. 식검. 주인님 손톱으로 뜯고 있다. 이거는 이제 전방. 왜 이방 한번 빌린 거 좀 뽕 뽑자. 왜 안 되나? 아, 존나 이쁘네. 이거 언제 껴보겠노, 15검. 어? 멋있다. 이거 보니까 말해서 안 되겠다. 가야겠다. <laughs> 멋있다, 멋있어. 다 돌려줘야겠다.
무림의 주부 고수 하루를 시작하다.
자, 시작해볼까?
아이돌도 거뜬히 다루는 무림의 육아 고수, 집안일을 정복한 무림의 효율 고수, 손이 보이지 않는 속도까지 드디어 무림의 정상에 오르다. 하지만 최고의 고수도 한 번쯤 흔들린다.
이런 메인 메뉴를 깜빡하다니 고수로서의 첫 실수인가? 잠자던 궁극의 보물 드디어 꺼낼 때가 왔군.
그녀의 숨겨둔 필살기 화덕순살 고등어 등장! 전자레인지 2분 전설의 맛이 깨어난다. 화염 속에서 태어난 고등어, 그 맛은 무림의 경지.
엄마, 이거 완전 맛있어. 또 해줘.
고등어 한 마리로 얻은 평화. 이게 진짜 무공이지.
가장 강한 무공은 가족을 웃게 하는 것. 불꽃 고등어, 전자레인지 한 방으로 당신의 저녁을 평정하라.